안녕하세요. 생강청을 담아 보려고요. 아, 이거는 한 열흘쯤 됐나요? 어, 생강청을 저는 일 킬로그램 담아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게 일 킬로그램입니다. 아, 지금은 오백 그램을 또 담으려고요. 아, 이거는 또 옆집에 언니가 좀 주네요. 여기, 여기. 다 썰어 놓고 몇 개만 더 썰을게요. 이렇게 넓적넓적 쓸 거예요. 이렇게 썰으면 되고요. 저는 이렇게 넓적넓적 쓸 거예요. 작년에는 이것저것 세 가지를 해봤죠. 채도 썰어봤고 갈아서 담고 세 가지 담아놨, 담아놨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그냥 이렇게 넓적넓적만 썰 거예요. 올해는 많이 안 담았어요. 작년 거가 지금 많이 남아있거든요. 쓸개는 이렇게 다 썰었습니다. 설탕을 이게 이백 그램이요. 흰설탕이, 흰설탕 좀 들어가야 돼요. 그 다음에 요게 삼백 그램. 그래서 합이 오백 그램입니다. 그래갖고 이거를 살살 저어주면 됩니다. 이게 설탕, 이게 생강이 혈액순환에 좋다고 하니까 좀 많이 드세요. 따뜻하게 해주신다, 해준잖아요. 이게 생강이. 이렇게 해서 담으면 이렇게 정말 쉽게 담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담아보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담으면 돼요. 겨울내 차로, 어, 끓여서 먹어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해년마다 많이 담는데 올해는 조금만 담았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생강 청을 담아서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이렇게. 아, 씻을 때는 바구니에 넣고 문지르세요. 그러면 잘 씻어집니다. 그리고 나서 깨끗하게 또 손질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어, 씻을 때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이렇게 해놓고 나면 또 겨울에 먹을 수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가족들과 같이 맛있게 차로 끓여서 드셔보세요. 그리고 이걸로 또 김치 담을 때 갈아갖고 쓰니까 좋더라고요.
이렇게 해서 생강차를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어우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병에다가 같이 넣을 거예요.